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것. 거미를 끔찍이 싫어하는 왕이 있었어.
지저분하게 아무데나 거미줄을 치고 말이야. 이렇게 못생기고 더러운 벌레가 세상에 왜 있는지 몰라.
왕은 거미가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벌레라고 생각했지. 어느 날 왕의 나라가 이웃나라의 공격을 받게 되었어. 이웃나라의 군사들은 너무 막강해서 왕까지 허둥지둥 몸을 피해야 할 지경에 이르렀지. 이웃나라 군사들을 피해 깊은 숲까지 한참을 도망가던 왕의 눈앞에 마침 커다란 동굴이 보였어.
일단 저 동굴에 숨자.
왕이 얼른 동굴 안으로 몸을 숨기고 조심스레 동굴 밖을 살피는데 동굴 입구에 큰 거미 한 마리가 거미줄을 치고 있었지.
아, 엎친 데 덮친다더니 하필 제일 싫어하는 거미까지.
왕을 쫓던 적군들의 발소리가 동굴 앞까지 가까워졌어. 왕은 숨을 죽이고 동굴 밖 소리에 귀 기울였지.
도대체 어디로 숨은 거야?
혹시 이 동굴 속에 숨은 게 아닐까?
이것 봐. 동굴 입구에 거미줄이 쳐진 걸로 봐서는 사람이 드나든 지 오래된 거야. 멀리 가지 못했을 테니 얼른 찾아보자.
적군들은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지. 그제야 왕은 깊은 숨을 내쉬었어.
후휴, 거미 때문에 살았다.
동굴에는 어떤 동물이 살고 있을까? 이야기 속 왕이 적군들을 피해 동굴로 숨은 이유는 아마도 동굴이 어두컴컴하고 잘 보이지 않아 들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거야. 동굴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동굴 속은 햇빛도 잘 들지 않고 매우 축축한 데다가 동물들의 먹이가 될 만한 영양 자원도 부족해. 그래서 일반적인 동물이 살아가기에는 힘든 환경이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동굴 속 환경에 적응해 동굴에서만 살아가는 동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니? 장님 좀딱정벌레, 장님 굴새우, 장님 송장벌레들이 바로 그 주인공이야. 이렇게 동굴에서만 살아가는 동물들을 진동굴성 동물이라고 해. 이 동물들의 이름에서 뭔가 공통점을 찾았니? 이 동물들은 동굴에서만 살다 보니 동굴의 환경에 맞게 몸도 변화되었어. 컴컴한 동굴 생활에서는 굳이 밝은 눈이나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가 필요 없겠지? 그러다 보니 이 동물들은 눈이나 날개 기관이 퇴화되어 아예 사라져버렸고 다리나 더듬이도 아주 가늘어졌어. 그리고 다리나 더듬이로 소리나 냄새를 민감하게 알아챌 수 있지. 동굴에서만 사는 동물은 대부분 몸 색깔이 하얗거나 투명한 데다 피부로 숨을 쉬고 아주 작은 양의 먹이로도 오래 버틸 수 있어. 이야기 속에서 등장했던 거미는 동굴에서만 사는 동물은 아니야.
거미는 어두컴컴하고 축축하며 온도가 낮은 동굴과 비슷한 환경의 땅 위에서도 사는 동물이지. 이런 동물을 호동굴성 동물이라고 해. 일부 도롱뇽과 딱정벌레류, 곱등이나 거미 등의 절지동물류, 노래기류 같은 동물들이 호동굴성 동물에 속한단다.